JOBPaSS V20 Student Guide Fast Track to JOBPass Workload Automation의 Unit 8 JOBPass 작업 모니터하기 설명을 맡은 데이터투테크놀로지 기술서비스 본부 솔루션 엔지니어 최현웅입니다. <clears throat> 모듈의 목표입니다. Batch 작업 모니터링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 수행 예정, 실행 중, 미실행, 정상 오류 작업에 대한 조회, 선후행 작업에 대한 모니터링, 흐름도 목록에 대한 관리, timeline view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모듈 목표로 가지고 있습니다. 모듈 map입니다. 모니터, 흐름도, 분포를 가지고 있습니다. Job 단위 모니터, 스케줄 작업 실행 상태별 모니터링, 수행 예정, 실행 중, 미실행, 성공, 오류 작업 목록이 있으며 당일 스케줄 작업 집계에서는 스케줄, 직접 실행, 온라인, 그룹 실행이 있습니다. 서버 접속 상태는 정상 접속 불가가 있으며 서버 접속 상태, 실행 중인 job, 스케줄 job 상태 현황, 미실행 job, 오류 종료 job, 정상 종료 job, 수행 예정 job이 있습니다. 로그 파일 조회 및 다운로드 and 실행 프로세스 조회입니다. 에이전트 서버의 로그 정보를 조회하는 다운로드 기능입니다. 에이전트에서 수행 중인 작업 목록 프로세스를 조회 가능합니다. 로그 파일 조회 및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작업 서버의 실행 로그 조회 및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로그 파일 및 조회 및 다운로드, 실행 프로세스를 조회합니다. 로그 파일 조회 및 다운로드 창 팝업이 뜨게 되고 실행 프로세스 조회를 클릭하게 되면 대상 에이전트 서버의 로그를 직접 조회 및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선택한 에이전트 서버에서 수행 중인 작업 목록을 확인합니다. 실행 프로세스 상세를 통하여 수행 중인 작업의 상세 정보를 확인 가능합니다. 실행 프로세스 조회창 팝업에서 실행 프로세스 상세를 클릭합니다. 실행 프로세스 상세창 팝업을 클릭하게 됩니다. 선후행 작업 조회합니다. 실행 중인 작업의 선후행 작업을 조회합니다. 선행 작업이 있는 작업을 조회할 경우 선행 작업과 후행 작업 목록을 조회 가능하며 실행 결과 확인이 가능합니다. 실행 중 작업 목록에서는 선후행 작업 조회를 클릭하여 선행 작업을 조회하실 수 있으며 선후행 작업 조회창 팝업에서 선행 작업이 보이는 목록에서 선행 작업 조회창 팝업에서 후행 작업이 보이는 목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류 정상 작업 조회입니다. 오류 정상 탭 목록에서 조회하고자 하는 job 이름을 더블 클릭합니다. 선택된 job의 task 구조 view를 표시합니다. 오류 작업을 더블 클릭합니다. 실행 결과 정상 작업을 더블 클릭합니다. Task 구조 view에서 실행 결과 창 팝업이 뜨게 됩니다. 분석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실행 결과를 분석 화면으로 이동하여 task 구조 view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실행 이력을 함께 확인하려면 분석 화면으로 이동하여 확인이 가능합니다. 실행 중 오류, 정상 영역에서 대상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합니다. 분석 화면으로 이동을 클릭합니다. 분석 화면으로 이동하여 작업 결과를 확인하게 됩니다.
실행 결과 보기. 실행 결과를 분석 화면으로 이동하지 않고 모니터 화면에서 즉시 확인이 가능합니다. 실행 이력을 함께 확인하려면 분석 화면으로 이동하여 확인합니다. 실행 중, 오류, 정상 영역에서 대상 작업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합니다. 실행 결과 보기를 클릭합니다. 실행 결과 보기 창 팝업에서 작업 결과를 확인하게 됩니다. 선행 작업 흐름 모니터, 목록 관리에 등록된 작업 흐름도 기준으로 작업 수행 상태 모니터링, 오류 조치, 결과 보기가 있습니다. Flow는 실행 예정, 실행 중, 오류, 정상 종료, hold, 미실행, 스케줄 안됨 상태를 표시합니다. 선택된 작업을 더블 클릭하여 작업 상세 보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수행정보 상세에서 흐름도에 등록된 batch 작업 실행 정보를 표시하게 됩니다. 실행 결과 보기창 팝업에서 수행정보 상세를 보실 수 있습니다. 시간대별 timeline view, 주요 작업 그룹별 시간대별 batch 작업 스케줄 상태, 실행 상태를 모니터링합니다. 작업 수행 상태 시작, 종료 예상 시간, 종료 시간 표시, 작업 선후행 관계를 표시합니다. 작업 이상 조치에는 스케줄 hold, 정상 처리, 강제 종료, 로그 보기, 상세 작업 보기가 있습니다. 모듈 요약입니다. 작업 수행 상태 모니터 기능 이해 및 활용하기, 작업 모니터 및 이상 발생 시 조치하기, 작업 오류 발생 시 상세 실행 정보 확인하고 재작업하기, 모니터 기능에서 batch 작업에 대한 현황 확인 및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오류 및 정상 작업에 대한 조회 및 결과 확인이 가능하도록 기능을 제공합니다. 오류 흐름도 관리를 통해 선후행 작업에 대한 모니터링 및 수행 상세 정보 조회가 가능합니다. 실습 문제입니다. 각 모니터 기능을 통해 job별 실행 상태를 조회하고 직업 상세 정보를 확인해 보세요. Job별 모니터, 선후행 흐름, 작업 흐름 모니터, 시간대별 timeline view가 있습니다. 작업 흐름 모니터에서 오류 발생 작업을 더블 클릭하여 작업 오류 정보를 확인하고 조치해 보세요. 오류 발생 작업 오류 정보를 확인하고 오류 발생 부분 재작업하기, 모니터 화면에서 오류 발생 작업 정상 처리하기, 모니터 화면에서 수행 중인 작업 강제 종료하기, 모니터 화면에서 스케줄 hold하고 재개하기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